안녕하세요. 사이언스엠디 투데이 뉴스입니다. jw 중외제약은 A형 혈우병 치료제 헴리브라의 소아 환자 대상 출혈 예방 효과와 안전성 지표를 평가한 메타 분석 결과를 최근 국제 학술지 헤모필리아에 게재했습니다. 기존 치료에도 여전히 출혈 위험에 노출돼 있던 아이들에게 연간 출혈 빈도를 크게 낮추고 치명적인 두개 내 출혈 위험까지 줄였다는 점에서 의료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헴리브라 연구 결과가 가진 의미와 우리나라 소아A형 혈우병 치료 환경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jw 중외제약에 따르면 헴리브라는 혈우병 환자의 몸에서 부족한 혈액응고 제팔 인자의 기능을 모방하는 혁신 신약입니다. A형 혈우병 치료제 가운데서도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기존 제팔 인자 제제에 내성을 가진 항체 보유 환자와 항체가 없는 일반 환자 두 그룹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는 현재 유일한 치료 옵션이기 때문입니다. 투약 편의성 또한 큰 장점입니다. 헴리브라는 최대 사 주에 한 번 피하주사만으로 예방 효과를 유지할 수 있어 잦은 정맥주사가 부담이었던 소아 환자와 보호자의 치료 경험을 크게 바꿔놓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만 일 세 이상 비항체 중증 A형 혈우병 환자까지 건강보험 급여가 확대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성인 및 소아 필수 의약품 목록에 동시에 등재되며 그 가치를 국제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번 메타 분석은 그리스 아테네 국립카포디스트리아스대학교 의과대학 콘스탄티나 볼루 교수가 이끄는 연구팀이 수행했습니다. 연구진은 헴리브라 예방요법을 받은 소아 A형형 혈우병 환자 칠백이십 명이 포함된 열여덟 개 연구 데이터를 하나로 모아 개별 연구에서 나뉘어 있던 결과를 통합해 출혈 예방 효과를 정밀하게 평가했습니다. 분석 결과는 매우 구체적입니다. 헴리브라를 투여한 소아 환자들의 연간 출혈 빈도 에이비알의 중간값은 영 점 오 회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평생에 걸친 관절 손상과 장애로 이어질 수 있는 관절 출혈의 유병률은 오 점 사 퍼센트로 낮게 나타나 관절 보호 측면에서도 유의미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안전성 지표도 주목할 만합니다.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꼽히는 두개 내 출혈, 아이씨에이치는 이번 소아 헴리브라 환자군에서 단 한 건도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헴리브라 도입 이전 기존 치료제를 사용하던 이십오 세 미만 소아 청년 환자 천 명을 일 년간 추적했을 때 약 칠 점 사 건의 두개 내 출혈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된 과거 메타 분석 결과와 비교하면 매우 큰 차이입니다. 과거 신생아 백 명당 이 점 일 건 수준이던 치명적 두개 내 출혈이 헴리브라 투여 후 영 건을 기록했다는 점 역시 연구진이 강조한 대목입니다. 면역 반응과 관련된 안전성도 함께 평가됐습니다. 헴리브라에 대한 항제약물 항체, 이른바 에이디에이가 다섯 건 보고되었지만 이로 인해 실제 예방 효과가 떨어지는 임상적 효능 저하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연구진은 연간 출혈 빈도 영 점 오 회라는 수치와 두개 내 출혈 영 건이라는 결과를 근거로 헴리브라가 소아 혈우병 치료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jw 중외제약은 이번 소아 환자 데이터 통합 분석을 통해 헴리브라 예방요법의 출혈 예방 효과와 주요 안전성 지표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며 향후에도 임상 근거를 꾸준히 축적해 A형 혈우병 환자의 치료 환경을 개선하고 더 많은 환자들이 혁신적인 치료 옵션에 접근할 수 있도록 노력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사이언스엠디 투데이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